네, 오늘은 슈퍼커브 베이지가 판매가 됐는데 이 옵션으로 아사히 윈드스크린도 장착을 해요. 근데 이제 겸사겸사 아사히 윈드스크린 장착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역시 커브는 아사히 윈드스크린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한번 장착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폴리카보네라고 하나요? 뭐 그런 재질인데 정말 이쁩니다. 일단 제가 말이 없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품은 이 아사히 윈드스크린이랑 이렇게 분들이 다 들어있고요. 지루하실까봐 제가 뭐 중간중간 빨리빨리 돌려볼게요. 공구는 십삼 밀리미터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십삼 밀리미터 두 개만 있으면 네, 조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제 걸 한번 보고 어, 어떻게 달았는지 음, 아, 네, 대충 감이 옵니다. 일단 요거 두 개를 기조합니다. 일단 여기는 꽉 조여도 돼요. 제가 명칭 같은 거 설명 잘 안 안 해도 좀 알아서 봐주세요. 제가 명칭을 생각하면서 하기에는 수단이 있네요. 꽉 조여주시고, 네, 이거 이건데 이거는 이제 거울 달면서 달아야겠죠. 커브 이 아쉬운 부분이 이 거울이에요. 왜 이런 거울로 했을까요? 뭐 안전상 문제이기도 해요. 원래는 다 이게 비즈니스 이제 그런 이제 배달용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랬겠죠. 이게 그냥도 들어가나? 꽂아보겠습니다. 아마 이 왼쪽 나사라고 하죠. 이게 안 맞을, 아이고 반대쪽이네. 이게 왼 나사가 아마 안, 안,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 한쪽은 안 들어가는, 어? 들어가네? 이게 하면서 제일 헷갈려요. 왼쪽으로 돌려야 되는 건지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는 건지 하다 보면 엄청 헷갈립니다. 조명을 제가 가리고 있네요. 살짝 쿵 쪼아놓고 나중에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게는 안 조여놨습니다. 기존 매장에서 좀 넓어 보이나요? 제가 청소는 하긴 했는데 좁게 쓰는 것 같아서 정리 좀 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좀 안전 공간도 만들어 놓고 했어요. 이게 바깥쪽보다는 이 방향을 안쪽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바깥쪽으로 하면 너무 벌어집니다. 이걸 안쪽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십사로 또 조이고. 아, 이게 제일 헷갈립니다. 저도 맨날 하지만 아, 이거 이게 <laughs> 너무 헷갈려요. 이 거울이 이 들어가는 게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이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. 대충 쪼아 놓고요. 네, 이 니은자, 니은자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긴 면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 들어가기 전에 볼트를, 아니 뭐 볼트를 쪼는 게 아니라 볼트를 넣어놔야 됩니다. 제리가 밥을 달라고 하니까 밥부터 먼저 주고 올게요.
고양이는 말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. 밥을 달라 자기가 원하는 걸 저렇게 얘기합니다. 또 와셔도 하나 끼고 이런 식으로 와셔랑 너트랑 끼면 되고, 이렇게 하나 끼고, 근데 요거, 요 풀림 방지 요걸 하나 더 요거 이렇게. 어차피 나중에 다 조여, 조여야 되니까 이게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참 다른 유튜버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. 조립하면서 설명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저도 이게 지금 하는 건 처음이죠. 이런 것도 처음이지만 이게 집중하면서 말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조립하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그걸 하면서 하긴 해요. 이거에 집중이 되지 말을 못하게 되더라고요. 아이고, 두 개나 집어넣네. 이 볼트는 어차피 많이 안 들어가요. 어차피 여기서 다 조절이 되는 겁니다. 아까도 이게 꽉 안 조였다고 했죠? 맞춰야 돼서 나중에 살짝살짝만 조여하면 돼요. 집어넣어야 돼요. 뭐 시간적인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하셔서 이렇게 조립해도 돼요. 저 역시 나사구멍 하나 좋을지 몰랐던 사람이라 도움이 될까 해서 찍어보는 영상이기도 하고, 끝까지 다 돌려보죠. 간단하죠? 근데 이게 제일 힘든 게 이거 높이 맞추는 거랑 이 방향 맞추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이게 시간 다 뺏기더라고요. 방향 맞추고 이러는 게 아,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. 조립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만만치 않습니다. 이제 생각이 나네요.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들어가나 보다. 이게 맞네요. 이게 이 높이 맞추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라이트에 닿아요. 네, 이걸 잘 맞춰야 돼. 이게 이거 맞추는 게 정말 힘들어요. 이게 거의 시간 다 뺏깁니다. 일단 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조이는 게 관건이고, 이게 조이면 조일수록 방향이 틀어집니다. 이게 한쪽만 조여서 되는 게 아니라 양쪽을 다 보면서 조여야 돼요. 음, 근데 뭐 잘 맞았네요. 음, 지금 보니까 제게 잘못된 것 같아요, 조립이. 이걸 보니까 갑자기 제게 잘못됐다는 걸 알았습니다. 다시 조립해야겠어요. 아, 지금 조립해보니까 느낌이 갑자기 탁 옵니다. 이게 위쪽에 들어가는 거군요. 네, 이게 이쪽에 들어간 거고 이게 위쪽입니다. 조립해보니까 알겠어요. 근데 저건 제 거는 왜 저렇게 조립했나 모르겠네요. 제가 그때 뭐 몰랐으니까요. 제게 마루타가 된 거죠. 이제야 좀 맞네요. 다시 조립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살짝 더 띄워야 돼요.
네, 아, 이쁩니다. 아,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잠깐 좀 뭔가 이상해. 근데 이거 차이인데 제 거는 네, 안 이쁩니다. 이거랑 이거랑 바꿨어야 돼요. 아, 참. 그렇게 되고 이거를 이제 좀 더 조여볼게요. 반대로. 저는 이 고무를 왜 이 고무가 여기 필요하지라고 생각하고 안 꼈거든요. 보시면 안 꼈잖아요. 근데 이 고무가 <laughs> 여기 들어가는 거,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군요. 됐습니다. 네, 어때요? 이쁘죠? 역시 윈드스크린은 아사히입니다. 아사히. 너무 이뻐요. 근데 뭐 순정 거울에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검은 티 테두리가 있어서 그런지 뭐 지금 보니까 검은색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슈퍼커브 아사히 윈드스크린 장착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